안녕하세요. 오렌지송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치열한 준결승에서 일 위 고은성, 이 위 이솔로몬, 삼 위 김희석, 사 위 박창근, 오 위 김동현, 이병찬, 박장현, 조현호, 손진욱, 김영음까지 결승전에 진출할 최후의 탑 텐을 탄생시켰습니다. 시청률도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티비조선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가수는 전국 시청률 십오 점 삼 퍼센트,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 주 연속 지상파와 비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주간 예능에서 일 위를 기록한 것입니다. 십 회 방송에서는 준결승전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일 대일 한곡 대결까지 최종 결과가 발표되면서 결승에 진출할 최후의 십 인이 가려진 것입니다. 준결승전 최종 결과 관객 점수와 대국민 응원투표 점수가 더해지면서 놀라운 초대박 반전이 일어났는데요. 특별히 일 라운드 중간 집계 구 위에 올랐던 고은성이 영예의 일 위를 차지하는 대반전을 일으켰습니다. 대국민투표 일 위를 달리는 이솔로몬은 이 위를 차지했고요. 국민의 응원에 모두들 놀라는 순간 일부 팬들 또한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고은성은 감격에 벅찬 눈물을 쏟았고요. 나머지 참가자들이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네며 십 회 방송을 마쳤습니다. 고은성은 시월 삼십일 헤드윅 공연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인 형제상으로 아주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경연을 앞두고 홀로 감당한 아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 와중에도 본선 삼 차 팀미션에서 팀을 이끌어가며 대단한 리더십을 보이며 최종 일 위의 영광을 차지했고요. 방송에서는 너무 짧게 나와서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아픔이 가시지 않은 상태로 지속된 경연에 많은 고충이 있었습니다. 준결승을 앞두고 가족이 힘든 상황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선곡한 곡이 We Love You였는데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해주고 싶고 들려주고 싶어서 선곡한 곡이라고 했습니다. 마음 담아 진심이 전해지며 가족과 국민에게 치열한 경연 가운데 힐링으로 다가온 곡이었습니다. 역시나 이석훈 마스터는 경연곡으로는 맞지 않는 곡이다. 목소리 하나로 이 무대를 채웠다는 것이 놀라울 뿐이다라는 평과 함께 일 라운드 승리를 이끌었지만 구 위에 머무는 과히 좋은 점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준결승 이 라운드 일 대일 한곡 대결에서 곡 하나를 두 사람이 나눠 부른 뒤 마스터 점수와 관객 점수를 나눠 갖는 제로섬 방식이었는데요.
고은성과 임한별은 마마무의 피아노맨을 택해서 한편의 뮤지컬 같은 환상적인 무대를 펼치며 국민 콘서트에서 다시 보고 싶은 무대라며 마스터가 극찬을 했을 정도로 대단했는데요. 마스터석 이백사십 점 만점에서 이백 점을 받은 고은성이 아주 유리한 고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관객 점수 또한 이백사십이 점으로 최고 점수를 받고 준결승에서 뮤지컬 배우 고은성이 최종 일 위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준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구 위였던 고은성은 이 라운드에서 아주 탄탄한 발성과 화려한 무대 매너로 마스터석과 객석을 사로잡아서 전체 일 위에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뮤지컬계의 프린스로 불리는 뮤지컬 배우 십 년 차에 새롭게 도전을 하고 싶고 고은성을 알리기 위해서 국민가수 문을 두드렸다던 고은성은 일 위 호명에 눈시울을 붉히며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정말 형제상과 함께 그 어려운 여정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오디션의 취지에 맞게 장르면 장르, 춤이면 춤, 뮤지컬이면 뮤지컬, 피아노까지 다양한 면모를 충분히 갖추고 다국어, 언어 구사력도 뛰어난 것이 고은성의 매력입니다. 본선 삼 차 팀미션 최종 일 위와 함께 연이어 준결승 최종 일 위라는 놀라운 대반전을 일으키고 기록적인 점수로 이 같은 기적을 만들어낼 참가자가 또 있을까요? 또 한 번 국민가수의 우승자가 되어 국민들을 놀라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내일은 국민가수 탑 텐 중에서 단 한 명만이 국민가수 왕좌에 앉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의 손에 국민가수가 탄생될 것입니다. 대망의 결승전 내일은 국민가수 더욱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